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우! 오늘은 정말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전설의 퀘스트가 뭔지 살펴보고 마지막 스테이지를 깨는 고통을 함께 느껴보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총 스테이지는 사십팔 스테이지로 구 레전드 스테이지가 랜덤하게 등장하는데 마지막 스테이지만 태고의 힘으로 정해져 있어요. 게다가 여기 공략도 할 수 없는 게 유닛을 아무리 잘 짜가도 랜덤하게 막 바뀌기 때문에 음 이거는 뭐 골치가 아파요. 참고로 왕관은 스테이지 도전할 때 필요하므로 예전 버전으로 말하면 뭐 별이겠죠? 별 작업을 많이 해서 모아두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스테이지 덱 구성은 이렇게 울슈레를 많이 넣는 식으로 가져갔어요. 어차피 스테이지 진입하면 랜덤으로 바뀌기 때문에 하나라도 얻어 걸리는 마음으로 도전! 와우! 하나 빼고 다 바뀌었다! <laughs> 아, 이래서 전설의 퀘스트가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공략을 할 수 없는 곳이에요. 결국에는 졌고 지면은 이렇게 다음 도전할 왕관이 늘어나게 됩니다. 다시 똑같은 덱으로 도전! 이번에는 원하는 게 많이 걸리기는 했는데 역시나 <laughs> 어린 반퍼러치도 없었다고 합니다. 대신에 도전할수록 랜덤하게 바뀌는 게 줄어들더라고요. 그럼 두 번 정도 지고 나면 원하는 덱 구성이 걸릴 것이라 믿고 덱을 수정해서 도전! 다행히도 세 번째는 원하는 거 하나 빼고 다 나오게 되어서 어, 싸움은 무난하게 승리했다고 합니다. 마지막 스테이지 보상으로 레전드 레어 캣츠아이 세 개를 얻는 등 캣츠아이를 상당히 많이 얻을 수 있지만 저는 요런 랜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무튼 오늘은 간단하게 전설의 퀘스트를 알아봤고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빌겠습니다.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. 오늘은 우송님. 아니 아니 이럴 수가. <laughs> 해롱마의 진심 버전 팬아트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돋보기. 그나저나 저 불방망이 냥코 저거 어떡해요. <laughs> 불길을 너무 멋지게 표현해주신 해롱마 팬아트가 되겠습니다. 두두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.